녹야원 이야기 1. 새 삶터. 봉화에 있으면 마음이 그나마 편안하다. 읍 가운데 놓인 내성대교 및 그늘에 움직이는 궁전을 세우고 상념에 빠져 오랜만에 muhak 쪽지를 날렸다. 그 중에 현암 선생도 포함되었다. 그에게서 바로 문자 대답이 왔다. 지금 어디 계시오? 봉화입니다. 그러면 봉화 원각거사 입법편씨를 만나보시오. 011XXXX5XX054XXX73XX. 그가 가르쳐준 번호에 먹던 봉화생 막걸리를 비우고 전화했다. 처음 목소리 듣는 원각거사가 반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muhak이라면 내가 아는 사람이오? 뵌 적 없습니다. 돌아다닌다고 상책이 아니요. 토굴방 하나 줄 테니 와서 진리에 매달려 보시오. 정말 그래 주시겠습니까? 이러이러하게 찾아오시오. 원각거사도 현암 선생 스타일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의 제안에 이렇다 저렇다 토를 달지 않고 그러겠다고 하고 청송 현서 월정리로 향했다. 대충 짐을 정리할 생각에서이다. 지난 늦가을부터 지금껏 머문 땅 월정리를 한동안 비우겠다는 각오는 이미 muhak 쪽지를 통해서 여러 사람에게 보내졌고 그 의지는 변함없다. 월정리 옥탑방에 어지럽게 널린 약초를 손질하여 종이박스에 차곡차곡 담고 컴퓨터도 분리하여 실었다. 침실에 매단 큰 스피커는 백목수의 조언에 따라 과감하게 떼내어 옥탑방에 놓아두고 대신 애플 작은 스피커를 가져가기로 했다. 그러는 사이 시간이 좀 흘렀고 수락당 목기시대 팀들이 마음이 통했는지 3명 모두 월정 정류소에 들이닥쳤다. 그들 모두 한여름 더위에 지친 표정이고 또한 일에도 지친 느낌이었다. 그들에게 도봉 선생을 이야기했고 백목수가 바로 노승에게 연락을 취하라는 말에 그렇게 했다. 청룡사 도봉 스님은 채 한 시간이 되기 전에 수락당에 나타났다. 그가 궁금해하는 목공일에 대해 목연과 백목수에게 묻기도 하며 관심을 나타냈다. 오후 4시가 되어가는 시각 드디어 수락리를 출발했다. 영천 못 미쳐 도봉 스님이 앞서 운전하고 내가 적정 거리를 유지하며 뒤따랐다. 비상등을 깜박이고 도봉 스님이 헤어진다는 인사를 보냈다.
나는 손을 흔들어 주었다. 그리고 대구, 고령, 거창, 함양, 남원, 곡성, 광주, 나주, 함평으로 운전했다. 함평에 도착했을 때는 새벽이었고 그곳에 원각거사가 말한 다도면은 없었다. 알고 보니 다도면은 나주시에 속해 있었다. 함평에서 밤을 지새고 물어물어 다도면을 찾아 나섰다. 그 사이 원각거사와 두 번 통화, 그곳 중과 한 번 통화를 했다. 다도면 찾기는 쉬운 것이 아니었다. 사람이 보이기만 하면 물었다. 그렇게 찾은 암자는 함평, 나주 평야를 볼 때의 느낌과 사뭇 달랐는데 경북과 강원도 냄새가 나는 땅이었다. 그러나 깊은 골짜기에 물은 없었다. 물이 귀한 것 빼고는 자연경관이 맘에 들었고 신축암자도 보기 좋았다. 문성암에서 점심을 먹고 원각거사가 다른 암자로 안내했다. 그곳이 녹야원이다. 녹야원 주지스님은 안경을 낀 차분한 말투에 침착한 분이었다. 고민할 것도 없이 녹야원에 있는 것을 스님이 허락했다. 이렇게 해서 muhak의 녹야원 생활이 시작된 것이다. 문성암에서 원각거사를 차를 마주 놓고 앉은 자리에서 그가 말했다. muhak은 누가 지었는가? 스스로 지었습니다. 왜 muhak이라 했는가? 본명으로 실패한 인생이라 아무것도 없다는 뜻으로 살량으로 정한 것입니다. 이름이 안 맞아? 네? 우남이 맞는 것 같네. 구름바위가 되라는 뜻이지. 원각거사는 소리마당 현암, 취영의 호를 지은 분이기도 하다. 그런데 모두 암자가 붙는다. 만약 내가 우남이라고 한다면 말이다. 원각거사는 그의 절에 있는 날카롭고 볼품없는 젊은 승 대신 믿음이 가는 스님이 있는 녹야원으로 나를 안내했다. 여기서 물고 늘어져야 한다. 또다시 떠돌이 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제 나이도 있고 남이 보기에 초라하기 이를 데 없다. 하긴 남이야 신경 쓸 일이 없다고 하더라고 한 곳에 정착하고 싶은 욕망이 강한 것도 사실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환경을 탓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마음을 환경에 맞춘다. 설악산에서 힘들게 일하며 수십 번 들은 윗말을 명심하자. 불교는 개인 성찰이란 말이 있다. 이곳 녹야원 식구들도 보면 원래 혼자인 사람들이다. 원래 혼자인 것을 포기하고 모여 사는 곳이 녹야원이다. 스님도 당뇨에 고생하는 처사도 처녀 보살도 동자승도 마찬가지이다. 엄연히 남이면서 녹야원이란 곳에 모여 남이 아닌 가족을 형성하여 사는 것이다.
진종일 있어도 외부 사람 하나 보기 어려운 곳, 오전에 흰색 승용차를 타고 와서 법당을 구경하고 바로 간 젊은 여성 한 명, 집배원이 오늘 본 외부 사람들이다. 내부 가족도 얼굴 보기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이다. 스님은 공양 때도 따로 먹으니 얼굴 마주하기 어렵고 처사도 공양 때 외는 몸이 힘들어 바깥 출입을 잘하지 않는다. 세 명이 낮에 같이 있으면서도 얼굴 마주하는 시간이 드문 곳, 녹야원에서 적적함과 홀로서기에 도전하여 나를 찾아보자. 2008년 7월 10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